저희 아들이 엊그저께 그러더라고요. 엄마 되게 날씬해졌다고. 처음 목표 체중은 인터뷰할 때 칠 킬로그램 정도라고 했는데, 예, 지금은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. 너무 만족하는데 좀 아쉬운 점도 있어요. 이만큼 더 하고 싶어요. <laughs> 더 많이 빼고 싶고. 하루에 세 시간씩 이렇게 해도 안 빠졌던 게 여기 와서 뭐 간단하게 하는데도 잘 빠져서 그게 너무 신기했고, 그리고 뱃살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. 친한 지인들은 배신이다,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, 이제 뭐 가끔 이제 아침에 애기 데려다 줄 때는 등교 버스에서 엄마들을 많이 만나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뺐냐고 많이 물어보고 다 놀래 하시죠. 십 킬로그램 이상 빼서 좀 가벼워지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일단 굉장히 가볍고요. 어, 체중이 많이 불어나 있는 상태에 이제 허리가 굉장히 많이 안 좋았었는데 그것도 좀 많이 완화되고, 저도 이제, 이제 네 살짜리 아들 엄마지만 딱 요맘때 엄마들이 좀 몸도 많이 못 챙기게 되고 당연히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많이 불게 되고 하는데, 이런 딱 이 육아를 하고 있는 엄마들한테 가장 추천해주고 싶어요. 하이폭시는 저에게 자신감입니다. 저희 아들이 엊그저께 그러더라고요. 엄마 되게 날씬해졌다고. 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뿌듯하고 자신감 생기고 제, 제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이 들어서 하이폭시는 저에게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좀 저같이 좀 많이 비만하고 이런 분들한테 되게 손쉽게 빨리 뺄 수 있고 건강하게 뺄 수 있는 하이폭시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